안녕 얘들아, 에이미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접속사의 마지막 시간, 바로 11과의 세 번째 수업 시간이고요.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까지 한번 쫙 정리를 간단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팔품사 중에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 접속사는 총 세 가지 종류가 있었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아시고 계셔야 됩니다. 등위 접속사, 그리고 짝짓끼리 오는 상관 접속사, 그리고 지난 시간에 배웠던 종속 접속사가 있어요. 자, 등위는 말 그대로 대등한 위치의 것들을 연결하는 거고요. 상관은 not only A, but also B. Both A and B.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이렇게 짝짓끼리 오는 거였어. 그리고 종속 접속사는 앞에 나오는 절과 이 뒤에 나오는 절을 연결해 주는 역할을 했고요. 그리고 이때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가 있는 절을 우리가 종속절이라고 했습니다. 그쵸? 근데 이 종속 접속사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었어요. 명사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었고 부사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자, 얘가 부사 역할 할 때는 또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조, 양, 이, 때라고 해서 조건, 양보, 이유, 때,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였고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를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요. 뭐가 있었냐면 when, before, after, 그리고 until, 뭐뭐 할 때까지를 배웠어요. 근데 참고로 얘네가 들어간 이 종속절에서는 미래 시제가 들어올 수 없었고요. 미래 대신에 뭘 썼냐면 현재 시제를 썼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게 바로 여기까지고요. 이제 오늘은 조금 더 이 조양이, 남은 조양이를 살펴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명사 역할하는 접속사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계속 부사로 한번 가볼게요. 조양 이때 중에 조건을 나타내는 건데요. 자, 조건이 뭐냐면 만약 뭐뭐 한다면 이라고 하는 우리 if입니다. If. 우리가 해석하면 만약 뭐뭐라면 또는 뭐뭐 한다면 이라고 조건을 나타내는 경우고요. 자, 얘가 들어간 경우를 우리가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네가 돈이 필요하면 나한테 연락해라. 나한테 전화해라. 자, 나한테 전화하세요. Call me. 만약에 네가 돈이 필요하면 if you need money.
자, 앞에 나온 이 절을 우리가 주절이라고 하고요. 뒤에 접속사, 주어 동사 있는 이 절을 종속절이라고 한다. 근데 이 if가 무슨 역할 하죠? 조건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얘를 부사 역할 한다고 해서 뭐라고도 하냐면 부사절이라고도 한다까지. 그쵸? 지난 시간에 잘 이해한 친구들은 맥락은 잘 이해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한 개만 더 해볼게요. 내일 비가 온다면 나는 집에 있을 거야. 자, 이번에는 종속절 좀 앞으로 당겨 올게요. If it will rain tomorrow. 자, 종속절이 앞에 왔기 때문에 컴마가 와야 됩니다. I will stay home. 자, 지금 보면 잘 보세요. 자, 뒤에 있는 이 절이 주절이고요. 종속절 플러스 주어 동사 있는 절이 이 절이 바로 종속절입니다. 그렇죠? 주절, 종속절까지는 아마 이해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문장은요, 문법적으로 올바른 문장이 아니에요. 자, 일단은 주절의 시제가 뭐냐면 will이 들어갔네요. 그럼 미래입니다. 주절은 미래 가능해요. 자, 그런데 종속절에서 if가 조건을 나타내고 있는 종속절입니다. 그래서 조건을 나타내는 종속절에서는 얘도 역시 미래는 올 수가 없어요. 즉, will을 빼야 돼요. 그런데 will을 빼면 rain이 아니라 뭘로 바뀌게 되냐면 주어가 it, 3인칭 단수라서 rains, s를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if it rains tomorrow, I will stay at home. 어? 그러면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모습 아닌가요? 자, 얘는요, 뭐랑 똑같냐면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미래 시제가 모났듯이 조건도 똑같아요. 자, 지난 시간에 when, before, after, until이 들어갔던 얘가 들어갔던 종속절에서는 미래 시제 대신에 현재 시제가 대신했고요. 똑같은 맥락으로 if, 즉 조건, if가 들어간 이 종속절에서도 역시 will은 미래 시제는 올 수가 없고 현재가 대신합니다. 자, 요거 한번 밑에 정리해 볼게요. 자, 무조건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이제 시간의 접속사일 때만 그랬는데, 자, 이번에는 시간과 조건의 접속사가 들어간 종속절에서는 미래가 불가능합니다. 자, 이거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제 더 이상 추가될 거 없습니다. 시간과 조건의 접속사가 들어간 종속절에서는, 즉 if가 들어가 있거나 when이 있거나 before 있거나 after 또는 until이 있는 그 종속절에서는 미래가 올 수 없다. 오케이? 그래서 시간 조건 딱 두 개밖에 없어요. 더 이상 추가될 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유까지 살펴볼 건데요. 자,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Because도 있고요. 또는 as도 있습니다. 우리가 해석을 하면 뭐뭐 하기 때문에 라고 하고요. 우리 얘는 주로 자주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많이 봤을 거예요. 나는 머리가 아파서 약을 먹었어. 자, because I had a headache, I took a pill. 알약을 말하죠. Pill. 자, 그러면 여기서 접속사가 있고 주어 동사가 있는 이 절은 그렇죠. 종속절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뒤에 나오는 이 절을 주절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종속절 중에서도 because 이유를 나타내는 무슨 절이라고도 한다? 부사절이라고도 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 조건, 양보, 이유, 때, 시간 나타내는 이 애들은 다 부사 역할을 해서 무슨 절이라고도 부르냐면 부사절이라고도 부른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딱 남아있는 거 하나. 명사 역할하는 접속사를 배울 건데요. 명사 역할을 하는 접속사는 사실 세 개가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만, 이 하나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자, 뭐냐면 바로 that절입니다. 자, that절이기 때문에 that 뒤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되고요. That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오는 것은 우리가 얘를 that절 또는 얘는 자체가 명사 역할을 해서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정리를 해볼게요. 에이미 선생님은 영어를 잘 가르쳐요. 볼게요. Amy teaches well.
자, 근데 이거는 에이미 선생님은 영어를 잘 가르친다야. 그쵸? 에이미 선생님이 잘 가르친다고요. 에이미 선생님이 영어를 잘 가르친다라는 것. 내가 얘를 명사로 바꾸고 싶어. 그럼 뭘 붙이면 돼요? That을 붙이면 됩니다. 그럼 얘가 that을 붙이는 순간 얘는 명사 역할을 하는 절이 돼버리고요. 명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얘는 어디 들어갈 수 있냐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that Amy teaches well is well known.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에이미 선생님이 영어를 잘 가르친다라는 것은 입니다. 잘 알려진. 얘는 주어 자리에 온 명사절이 되겠죠. 오케이? 자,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경우 해볼게요. 나는 생각해요. 에이미가 영어를 잘 가르친다고. 자, 그럼 볼게요. 나는 생각합니다. I think. 그럼 뭘 생각하냐면 여기 뒤에가 무슨 자리예요? 내가 생각하는 대상 목적어 자리인 거죠. 근데 뭘 생각해요? That Amy teaches well. 이렇게요. 보세요. 나는 생각합니다. 뭐를? 에이미가 잘 가르친다라는 것을 목적어 자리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보어 자리에 들어온 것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보어 자리에 들어온 경우 자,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번에는 다른 예문을 써볼게요. 문제는 내가 답을 모르는 것이다 라는 문장을 적어보자. 일단은 문제는 하면은 the problem 이다. Is. 내가 답을 모르는 것. 자, 내가 답을 모른다라고 할 때는 I don't know the answer 입니다. 근데 지금 이 자리는 무슨 자리냐면 문제가 뭔지 보충 설명하는 주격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주목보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명사예요. 근데 이 절을, 이 전체 절을 명사로 바꿀 수 있는 건 바로 that을 넣으면 되고요. 그리고 that을 넣는 순간 얘는 뭐가 된다? 바로 명사 역할하는 명사절이 되더라. 즉 명사절은 명사 역할이기 때문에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올 수 있어요. 오케이? 자, 여기서 한 개 더 추가할 점은 뭐냐면 목적어 자리에 들어온 that은 생략이 가능해요.
아까 여기 예를 들어 볼게요. I think that Amy teaches well. 나는 생각합니다. 에이미가 잘 가르친다는 것을. 이렇게 됐잖아. 근데 우리가 얘가 지금 목적어 자리에 that이 들어갔기 때문에 얘는 that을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빼버리면요. 어떤 문장이 되냐면 I think Amy teaches well. 이렇게 해도 얘는 문법적으로 올바른 형태입니다. 그런데 주어, 보어는 빼면 안 돼요. 무조건 뭐만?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 that만 뺄 수 있어요. 자, 됐습니까? 자, 지금 여러 가지 정보가 한꺼번에 들어갔는데요. 문제를 천천히 풀면서 풀이 우리가 지금 적었던 grammar 노트를 참고하면서 문제를 천천히 풀어보고요. 모르는 게 있으면 꼭 체크해서 선생님에게 한번 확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